저는 이번에 그 새로 지은 월드 트레이드 센터 근처에 있는 월드 센터 호텔에 6박 정도 묵을 예정이고요. 제가 혼자 쓰는 방이 아니어서 two single bed로 되어 있고 나가서 지금 7층 view가 어떻게 되어 있나 보는데요. 가을 뉴욕의 이렇게 고층 건물들 사이에 있고 정말 저는 너무 좋았거든요. 옷장 closet도 꽤 저는 만족했어요. 걸 수 있는 것도 많았고 로션, 비누, 샤워실에는 컨디셔너, 샴푸, 비누 이렇게 간편하게 되어 있고 오자마자 한 일은 피트니스 센터에 간 거고요. 홀푸드에서 먹어보고 싶었던 것들을 사서 왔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테이트인데 gluten free 맥주. 저는 여기 로비가 너무 좋더라고요. 호텔 로비에 무한 리필 커피랑 여기 에스프레소 머신도 있어요. 그리고 따뜻한 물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맨날 여기서 커피 마실 예정입니다. 택시 기다리면서 커피 마시는데 너무너무 행복하다.